오래전에도 친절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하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친절이란 것은 상대와 나와 마음이 같다는 데서 출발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상대의 마음이, 기분이 이럴 것이다 하는 생각에서 출발하는 것이 친절이고, 그것이 더 좋아지면 감동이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 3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친절이란 것이 자기 주변 사람들로부터 시작되어 넓게 넓게 퍼져나가다 보면 서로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이 된다. 아마 그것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일본인의 친절에 똑같은 근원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홀에 서빙하는 새로운 아가씨가 왔는데 몽고 아가씨입니다. 제가 친절에 대해서 시간 날 때 이 얘기를 나누었는데 몽고에도 친절의 개념은 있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한 말은 친절이라는 글 하나로, 이 두 글자로 평생을 살아가는데 염두에 두고 실천한다면은 그것이 바로 곧 행복을 맞이하는 길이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한국에서 회계학을 공부하는 대학원생이었기 때문에 말도 잘 알아들었습니다.
산중생활을 하는 스님에게 화두가 있다면 인생에도 좌우명 같은 것이 하나쯤 있는 것이 괜찮을 것 같은데 친절도 상당히 좋은 좌우명이라 생각이 됩니다. 보이는 친절보다 보이지 않는 친절, 친절이 빛을 발해 감동으로 되기까지, 감동은 못 주더라도 친절까지는 염두에 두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